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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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막 미치겠다. 웬일이야. 진짜 나 낙지 파는 거 진짜 배우고 싶어. 어떻게.
마사이 먹어.
어머.
먹으라고 우리 다.
그것도 낚시 금방 잡아. 이거 싸게 오네, 여기는. 예. 여기 물이 들어가잖아, 이렇게. 응. 여기 구멍이 원구멍 여가 있어. 그래야 거기서 팠잖아, 지금. 그치? 파다가 포기했구만. 파다가 포기한 거야.
너무 재밌다. 직접 해야 되는데 못하니까.
빨리 훔쳐버려야겠다. 야, 왜 그런 거니? 물이 들어오니까.
예. 저기 났다. 오, 있나, 나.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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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막 미치겠다.
우와, 크다.
보여, 보여.
아, 하나 나다 봐. 얼마나 큰가.
아,
간단하잖아, 낚시 잡는 거.
웬일이야. 진짜.
발다리 자꾸 붙었잖아요.
예, 그런 거는 괜찮다. 그러니까 예전에 떨어진 거야. 그치? 아우, 재밌어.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얘 좀 봐. 외계인, 외계인.
도망 나가려고.
응. 야.
구멍이 없다, 야.
아, 더 이상 안 나 있어?
그거 아까 불이 있었어.
요 브러쉬 이쪽으로 나 있는데. 깊이 들어갔던가. 없나 보다. 있다! 있다!
맞아. 물이 들어갔네, 세상에.
애기네. 응? 애기 낙지야.
마사이 먹어.
어머.
먹으라고 우리 다 했어.
세상에.
이렇게 가볍게 낚시를 못 잡아. 이 낚시는 있겠어.
응.
우리 아직 덜 들었을 때. 봐봐.
어머, 뭐 벌써? 세상에, 진짜. 나 낙지 파는 거 진짜 배우고 싶어. 어떡해. 얼른 와, 이제 오셔. 응.